안녕하세요. 진화된 낚시장갑 샤크바이트를 소개합니다. 저희 샤크바이트만이 가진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기존의 낚시장갑을 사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실 기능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지풀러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이지풀러인데요. 기존의 낚시장갑을 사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낚시장갑을 벗기가 힘드셨을 거예요. 특히나 물에 젖었을 때는 더욱 힘드셨을 텐데요. 저희 샤크바이트는 이지풀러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정말 쉽게 벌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 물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오죠. 자, 이렇게 젖은 후에도 한 방에 벗겨지죠?
겨울이 지나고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인천권으로 낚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인천권, 경기권에서도 이제 광어랑 우럭이랑 놀래미 등 이제 생명체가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오늘 낚시할 곳은 인천권 앞바다에서 낚시를 할 거고요. 오늘은 유선이 아닌 제 이 개인배로 한번 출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겨울이 지나고 생명체가 보인다고 하니까 꼭 한번 쬐끄만 거라도 얼굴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always a good time. It's always a good time.
Woke up on the right side of the bed. What's up with this Prince song inside my head? Hands up if you're down to get down tonight. 'Cause it's always a good time. Slept in all my clothes like I didn't care. Hopped into a cab, take me anywhere. I'm in if you're down to get down tonight. 'Cause it's always a good time.
Good morning and good night. I wake up at twilight.
It's gonna be alright. We don't even have to.
인천권이 아직은 조금 이르다는 소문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그 기대감 때문에 출조를 했습니다. 바다에 막상 나가니까 제일 문제가 물이 탁했어요. 그리고 수온도 너무 낮았고요. 그런데 왠지 그날은 생미끼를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징어와 지렁이를 사가지고 출항을 했습니다.
You miss me? I miss all of y'all.
어초를 공략을 한번 해볼 건데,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장애물처럼 나타난 게 어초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를 어초 위에다가 저희가 올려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초가 큰 어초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지금 시즌 초반에는 이런 쬐끄만 어초 어초에 고기들이 그래도 몇 마리씩 몇 마리씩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배 한번 크게 돌아서 배 흐른 대로 방향대로 내비두고 낚싯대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할 장비는 이 뽕돌을 오십 호까지 견뎌주는 경질 낚싯대고요. 오늘 뽕돌은 한 사십 호 정도 어초, 어초를 공략해야 되니까 사십 호 정도 사용을 하고, 베이트릴은 육 점대입니다. 합사는 일 점 오 쓰고 있고요. 시즌 초반에는 생미끼 낚시 많이 하시는데 이제 뭐 침선, 우럭채비 이제 일자로 된 거를 많이 사용하시고요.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편대로 된 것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사용이 상당히 간단하고요. 이렇게 돌에 걸어 주시고 또 아래쪽에는 봉돌을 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오늘은 루어, 뭐 오징어, 지렁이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곡항에서 삼십 분 정도 나왔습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섬은 풍도고요. 이 풍도 앞바다는 이 낚싯배들이 뭐 인천에서 나오시는 배들이 많이 낚시를 하는 곳이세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지금 유선배들이 많이 떠 있습니다. 지금 옆에 어초로 옮겼는데요. 이제 어초로 배를 이렇게 조종을 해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초 높이는 한 삼 미터 되는 것 같아요. 뭐가 좀 들어있어야 되는데 항상 이게 보물상자를 여는 것처럼 이렇게 시즌 초에 어초 들어갈 때는 항상 마음이 설레요. 이 어초는 지금 비어 있습니다. 이제 옆에 어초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초 낚시는 계속 어초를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좀 팔이 아파요. 계속 내렸다 올렸다 하기 때문에. 또 지금 이 시기에는 이 어초 낚시 수온이 낮기 때문에 이 어초의 고기들이 다 들어있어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 광어도 나오고 할 테지만 지금은 어초 낚시가 답입니다. 자, 요거는 어초가 아주 조그맙니다. 그래서 들어가기가 좀 애매한데 한번 가이드 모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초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 어초가 한 이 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 어초 낚시는 이렇게 어초가 산처럼 이렇게 바위처럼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타서 넘듯이 이렇게 고패질을 살짝 하면서 이렇게 바닥 닿는 걸 느끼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입질 온다. 툭툭 거려요. 히트! 야, 이거 노래미 같은데? 지금 생미끼 꼈거든요. 오, 지금, 어, 인천권에서, 오, 생명체 얼굴을 보는 건가요? 그래. 와, 우럭입니다, 우럭. <laughs> 야, 올해, 야, 보시면, 자, 오징어 먹었네요, 오징어. 지금 물색도 안 좋고 해가지고 저희가 좀 활성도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 오징어를 꼈거든요. 지금 어초 타놓으면서 우럭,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방금 이 고기 입질이 어떻게 왔냐면, 이렇게 시즌 초반에 이제 어초 낚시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어초에 이렇게 무조건 어초 밑으로 나의 채비를 넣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초를 타고 넘다 보면 우럭들이 올라와서 미끼를 확 뭅니다. 그래서 토독토독 치면은 조금 내비 두셨다가 챔질을 해주시면 조금 더 고기가 후킹될 확률이 높습니다. 야, 이 때깔 곱습니다.
아, 밑걸렸습니다. 이게 어초라서 어초가 좀 생각보다 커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바닥 걸렸을 때는 낚싯대를 이렇게 끝까지 당기시면 절대 안 돼요. 낚싯대가 부러지기 때문에 바닥이 걸리시면 드랙을 조이시고 항상 낚싯대를 위로 드시고 이렇게 끊어 주셔야지 낚싯대가 부러지지 않고 밑에 우리 채비만 끊어지고 안전하게 낚싯대를 거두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가끔 막 끝까지 당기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 백 퍼센트 낚싯대 부러집니다. 초보자분들은 어초 낚시가 너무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자꾸 채비가 뜯기고 바늘이 걸리고 하기 때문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어초 낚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 물속에 이렇게 인공어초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뭐 자연적으로 생긴 돌 무더기라든지 이런 어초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고기들의 집입니다. 어초 낚시는 편하게 생각하세요. 아싸리 이렇게 어초를 위를 뽕돌을 스치듯이 타고 간다고 생각을 하시던지, 정말로 감각이 있으시고 낚시 잘 하시는 분들은 어초를 층층이 이렇게 타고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어초 낚시는 굳이 이 어초에 내가 채비를 넣어서 고기를 꺼낸다고 낚아낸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어초 옆을 스쳐가도 여기에 있던 고기가 나와서 물 수도 있고요. 어초 위를 활성도가 있을 때는 고기가 있고 하면은 어초 위만 이렇게 스쳐 지나가도 고기들이 아래서 이 먹이를 보고 와서 무는 거예요. 어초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왔습니다. 자, 어초에서 살짝 흘려주다 보니까 왔는데 이것도 자라요. 그래도 생명체가 있다는 게 어딥니까? 자, 세 번째는 꽝어초가 아닙니다. 야, 우럭입니다. 자, 역시 생미끼가 빨라요. 생미끼가. 요거 이제 딱 보면 또 위에 오징어 물었죠? 자, 이거 어초 위에 싹 스치듯이 딱 지나가면 요렇게 나옵니다. 자, 우럭이에요. 그래도 오랜만에 보니까 아주 반갑네요. 자, 이게, 이게 분명히 어초에 이렇게 딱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제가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탁 와서 먹은 겁니다. 항상 어초는 그 위를 스치듯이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하셔야지 이렇게 우럭들 낚으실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밑걸림 때문에 힘들어요.
예. 자, 어우, 지금 얕은 어초를 들어왔는데, 어우, 지금 탁 치는 게 노래미 같아요. 지금 아직 수온이 차기 때문에. 근데 아유, 애기 같다, 애기 같아. <laughs> 자, 노래미입니다. 지렁이에. 야, 진짜 쬐끄만 애기 노래미예요. 그래도 아주 그냥 손맛은 탁 치는 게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네요. 노래미는 지금 시기에는 좀 큰 노래미도 많이 나오고요. 이렇게 쬐끄만 것들도 지렁이는 많이 나옵니다. 이 그네에서는 이제 냉습성 어종이라서 이렇게 좀 추울 때 잘 나오고 맛도 참 좋습니다. 야, 이거는 놔주겠습니다. 바로. 자, 뭐 있겠죠 또 뭐. 바로 한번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와, 오늘 얘 다운 샷도 하려고 웜도 갖고 왔는데 아직 수온이 너무 차고 그래가지고 이게 생미끼밖에 반응이 없어요. 조금 웜 같은 웜에도 루어에도 좀 반응이 왔으면 좋겠는데, 아, 앞으로 한 뭐 한 이 주 정도 있으면 또 이제 웜에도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또 노래미입니다. 이쪽 어초에는 이제 노래미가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쫙 하면서, 오우, 돌밭에서, 와, 이거 노래미 큽니다. 먹을만해요. 자, 노래미입니다. 자, 아까 제가 놔주니까 이거 엄마 데리고 왔어요, 엄마. 야, 수온이 오후 들어서 조금씩 오르면서 오전, 오전보다는 조금 입질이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좀 씨알이 좀 됩니다. 노래미는, 노래미는 지렁이를 잘 먹어요. 그래서 만약에 인천 쪽에 이 시기쯤에 뭐 가족들이랑 뭐 오시든지 낚시 오시면 지렁이 꼭 준비하셔서 맨 밑단에 그 지렁이 나시면 노래미 심심치 않게 올라올 거예요. 또 놀래미가 또 지금 되게 맛있거든요. 이제 인천권이 이때 생미끼 낚시를 하다가 이제 뭐 오월쯤 중순 되면 이제 다시 이제 대광어 루어 낚시로 이제 들어서고 하는데, 아, 저는 오늘 웜으로도 조금 나올 줄 알았는데 제 실력이 부족한지 웜에는 또 못 낚고 있네요. 아, 진짜. 자, 또 놀래미인 것 같아요. 뭘까? 어우, 힘이 쓰는데. 자, 여기는 수심 조금 깊은 옆에 어초로 왔어요. 여기가 수심 이십오 미터고요. 이제 어초가 부서졌어요. 야, 이거 탁탁 치요 노래미네. 야, 야, 노래미입니다. 노래미. 이게 고기가 치는 게 틀려요. 와, 크다. 노래미. 야, 야, 이거는 좀 씨알이 됩니다, 진짜.
오, 역시. 자, 꺽꺽댑니다. 야, 역시 보세요. 이거 보시면 지렁이에 물잖아요. 이 밑단에 지렁이를 물어 이렇게 끼고서 어초를 이렇게 살짝 타고 넘으면 이렇게 노래미가 뭅니다. 자, 야, 이거 뱀도 아니고 뱀장어도 아니고, 자, 노래미입니다. 야, 봄을 알리는 것 같아요. 노래미는 진짜 꾹꾹꾹꾹꾹 초리대를 아주 쳐봤거든요. 야, 손맛 좋습니다. 노래미라고 조금 무시하지 마시고 맛있는 고기예요. 이거 봄의 선물이니까 꼭 한번 낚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진짜 손맛 좋다. 이런 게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어초 딱 하다가 한참 안 나왔거든요. 그러다가 또 갑자기 이렇게 노래미래도 어떤 어종이라도 봄에는 나와준다는 거, 이게 정말로 즐겁거든요. 아, 그래도 아까까지만 해도 아, 오늘 못 잡으면 어떡하나, 못 낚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아, 기분 좋습니다. 한번 이 어초를 한번 더 공략을 해보고 또 다른 어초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뭐 하는 거냐면요, 옛날에 이렇게 어초를 들어갈 때 저희가 직접 운전을 해가지고 어초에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저 가이드 모터라는 게 생겨서 저희가 운전석에 앉지 않고 앞에 가이드 모터를 이렇게 조정해가지고 또 낚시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옛날에는 누군가 운전해 주는 사람이 꼭 필요했는데, 지금은 이제 혼자 나와서도 어초 위에서도 머물 수 있고, 제가 이제 뭐 다운 샷 할 때 이제 물살이 없을 때 이제 조금씩 천천히 이제 속도를 내 가지고 배를 움직일 수도 있고 끌어줄 수도 있고 아주 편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요거 이렇게 맞추면서 어탄기 보면서 어초 위치 맞추면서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또 잡혔어요. 또 막혔어요. 이야, 히트. 어우, 어우, 이번에도 크다. 이 어초에는 좀 노래미가 많이 들어가 있나 봐요. 여기는 아파트예요. 아까는 우럭 나온 데는 단독주택이라서 한 마리밖에 안 살았는데, 아, 여기는 흘릴 때마다 나오네. 흘릴 때마다. 오, 이거는 어우, 좋다. 와, 우럭이다. 야, 이번엔, 야, 와, 씨알 좋습니다. 이거는 진짜 좋아요. 와, 이건 괜찮네요. 와우, 오늘 진짜 먹을 만한 사이즈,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먹을 만한 사이즈를 낚았습니다. 오전보다 오후가 조금 더 활성도가 좋은 것 같아요. 오전에는 수온이 칠 점 사 도 정도 나왔다가 지금은 수온이 한 팔 도까지 올라갔거든요. 이게 오전에는 조금 춥다가 이 해가 내리쬐면서 수온이 올라가면서 조금 얘네들이 활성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우럭입니다.
오전에는 그리고 물색이, 물색깔이 저희가 커피 색깔이라 그러잖아요. 오늘 물때가 무신데도 불구하고 오전에 물색깔이 되게 안 좋았어요. 탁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전에 뭐 수온도 낮지 물색도 탁하지 해서 활성도가 많이 떨어져서 제 <laughs> 기분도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어초를 다시 하나하나 공략을 하고 있는데, 와, 또 왔어요. 어우, 아, 빠졌다. 야, 어초를 이렇게 하나하나씩 공략을 하고 있는데, 아, 이제 나오네요. 지금은 이 어초가 많이 있지만 그 어느 어초에 이렇게 물고기가 또 바로 오잖아요, 이거. 와, 어, 이게 들어가 있는 어초가 있어요. 지금도 지금 제가 우럭 낚고서 바로 지금 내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우, 놀래미 같습니다. 와, 여기는 완전히 아파트예요. 분양이, 분양이 다 된 아파트예요. 아까는 분양이 미분양이고. 야, 야, 우럭이네. 야, 어우, 여기 우럭 많네요. 이 어초는. 자, 이렇게 하나 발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야, 요거는 조금 씨알이 작습니다. 오, 지금 또 바로 물었어요. 와, 와, 이거 진짜 마지막에, 아우, 다 놔줘도 돼요. 이 손맛만 볼 수 있으면. 와우. 야, 이런 어초 제대로 하나 찾았습니다. 야, 이거는 우럭 같은데. 야, 우럭입니다. 자, 이것도, 야, 밑에 우럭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제 배는 여기 어초 위에 멈춰 있습니다. 이 가이드 모터를 저희가 이 anchoring이라 해서 이 그 위치에 서 있는 거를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어우, 지금 또, 또 입질났어요. 와, 이게, 어, 이런 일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여기 계속 낚시를 다니지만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근데 와, 계속 나와요, 계속. 여기 진짜 어초 많이 붙어 있나 봐요. 아우, 놀래미입니다, 놀래미. 야, 노래미, 우럭 잘 나옵니다. 오. 야, 이거 아씨 좋아요. 아, 이건 씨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노래미입니다, 노래미. 딱 탈탈탈탈탈탈 터는 거는 노래미예요. 우럭은 딱 챔질하고 나서 약간 좀 묵직해요. 와우. 아, 오늘 노래미 대잔치다, 대잔치. 와, 이것도, 어우, 씨알 좋습니다. 와, 이게 씨알이 좋다 보니까 그냥 지금 노래미가 활성도가 좋나 보네. 와, 근데 진짜 넣으면은 바로 타타타닥 반응이 오니까 재밌어요. 또 봐! 또, 또, 또 왔어, 또. 와, 여기, 뭐지?
오우, 이것도 시, 어, 이거 씨알 괜찮아요. 야, 이거 바늘 빼면 죽거든요. 그럴 때는 과감하게 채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노래미입니다. 나갔다 와보니까 아, 이제 인천권도 고기가 나오는구나, 시즌이 시작됐구나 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고요. 사월 십오일부터 유월까지는 어초에서도 또 이제 우럭들도 나오고 많은 어종들도 나오고요. 또 오월 십오일부터 유월 말까지는 산란을 하기 위해서 인천 앞바다로 대광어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또 나의 기록을 갱신할 수 있는 대광어 시즌도 있고요. 또 농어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생새우를 사용할 수 있는 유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또 농어 외수질 낚시와 또 덕적권이나 저기 인천 먼바다에서는 농어 루어로 하는 또 농어 낚시를 하실 수가 있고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는 쭈꾸미, 갑오징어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인천 앞바다에서도 다양하게 또 재밌게 낚시를 즐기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탐사 출조를 나가서 그 낚은 우럭 중에 두 마리 큰 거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그 생미끼로 공략을 했어요. 웜은 조금 해봤는데 아직까지 이른 것 같고, 아까 들어오다가도 할까 말까 했는데 일단은 생미끼에 오늘 우럭, 놀래미, 볼락까지 인천권 시작을 알리는 물고기들의 얼굴을 봤습니다. 자, 우럭입니다. 이제 곧 광어도 나오고 하니까 조금 더 괜찮은 또 이야기들, 또 고기가 나온다고 하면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It was like a time bomb set in motion. We knew that we were destined to explode. And if I had to pull you out of the wreckage, you know I'm never gonna let you let me go. Like a time bomb, gonna lose it. Let's defuse it, baby. We're like a time bomb, but I need it. Wouldn't have it any other way.
안녕하세요. 진화된 낚시장갑 샤크바이트를 소개합니다. 저희 샤크바이트만이 가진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기존의 낚시장갑을 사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실 기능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지풀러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이지풀러인데요. 기존의 낚시장갑을 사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낚시장갑을 벗기가 힘드셨을 거예요. 특히나 물에 젖었을 때는 더욱 힘드셨을 텐데요. 저희 샤크바이트는 이지풀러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정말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 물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오죠. 자, 이렇게 젖은 후에도 한 방에 벗겨지죠?